나라가니꺼냐 문재인을 파면한다. 나라가니꺼냐 문재인을 파면한다. 미친 자에게 운전대를 맡길 수가 없다. 본회퍼, 디트리치 본회퍼. 일시 2020년 8월 15일 토요일 건국절 12시부터 5시까지. 장소 이승만 광장. 12시부터 12시 반까지 청년대학부, 12시 반부터 1시까지 여성의 시간, 1시부터 1시 반까지 부동산 경제파탄, 1시 반부터 4시, 2시까지 교과서 차별금지법, 2시부터 2시 반까지 부정선거 개표조작, 2시 반부터 3시까지 시민단체, 3시부터 3시 반까지 한국교회의 시간, 3시 반부터 4시 반까지 본대회, 4시 반부터 행진. 주제 결사저지, 낮은 단계 연방제 헌법 파괴, 거짓 평화 안보 해체, 3. 부동산 경제 파탄, 4. 부정선거 사법부 장악, 5. 차별금지법 교회 탄압, 6. 종북 굴종. 8.15 집회 준비 집회 일시 2020년 8월 8일 토요일 12시. 땡겨진 거야 뭐야? 준비 집회가 있네. 경복궁역 7번 출구 도로입니다. 예? 그러니까 8월 15일 날은 광화문, 그 다음에 준비 집회는 8월 8일 토요일 12시, 12시 1시 반부터 종교의 자유를 보장하라. 1시 반부터 3시까지 집회의 자유를 침해 말라. 3시부터 4시까지 사유재산 인정하라. 4시에 행진. 나가봐야겠네. 주관 자유연대 국민노조, 문의전화 02-733-5678. 대한민국 애국시민연합, 대한민국 수호 천주교 모임, 대한민국 지키기 불교도총연합. 예. 이 전광훈 목사님 말 한마디에 불교도 나온답니다. 예. 대한민국 청년대학 공익지킴이센터, 미대사관 지킴이 시민연대, 한국을 위한 국민운동, 역사교과서 대책, 범국민운동본부, 의정평가연구원, 의정감시단, 일파만파 애국자 총연합, 자유대한연합, 자유민주주의 민주국민연합, 자유민주수호 국민운동본부, 자유민주애국연합, 자유시민연대, 진실과 정의의 국민연합, 태극단 선양회, 프리덤 칼리 지장학회, 제주 4.3 사건 사건 진상 제조사 시민연대, GZSS 애국순찰팀, 정의로운 사람들, 국민 자유와 인권을 위한 변호사 모임, 국민노동조합회 1460개 단체, 대회장 김경재 총재, 고문 국민의 혁명의장 전광훈 목사, 불교대표 응천스님, 천주교 대표 이계성 대표, 1460개 시민단체 대표 드림. 예, 회비납부 계좌번호고 예금주, 예, 대한민국 바로세우기 국민운동본부, 문의전화 1544-0191, 대국본 구국 신청하기 www.kychco.kr submit. 예, 사회적 거리두기 철합시다. 마스크 쓰고 나오라는 얘기예요. 예. 또 이것도 뭐 코로나 걸리면 또 문재인이 박원순이 뭐 박원순이 이미 뒤졌으니까 상관없고 문재인이가 또 이제 또 교회 탓을 할 거니까 여러분 마스크 쓰고, 예, 제발 손 잘 씻고 나오시고 알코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행 연습은 8월 8일, 본 게임은 8월 15일이에요. 예, 문제 때문에 피해 보신 전라도 분들, 설라도 분들 다 튀어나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 뭐 정신 나간 문빠들 대깨문이었다가 정신 차리는 사람들 다 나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 사랑합니다. 나오세요, 여러분. 나라 좆됐습니다, 여러분. 나오십시오. 예? 나오는 사람들은 살려는 드릴게.